뭐? 이천이십일 년에 개기월식이 일어난다고? 안녕하세요. 전문가를 꿈꾸는 비전문가의 천체관측 채널 미드나잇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이 지나가고 새로운 희망과 꿈으로 가득 찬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기를 바라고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직장인 여러분은 부디 협상이라 쓰고 통보라고 있는 연봉 협상 시기에 연봉이 삼 단 구원 마냥 펄쩍 뛰기를 기원하며 학업에 올인하고 있는 우리 학생 여러분은 부디 이번 연도에 드라마틱하게 성적이 올라 부모님께 사랑도 받고 많은 용돈도 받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하며 오늘도 열심히 자소서와 씨름하는 취준생 여러분은 부디 필력의 신이 강림해서 어마어마한 자소서를 쓰고 화려한 언변의 신이 강림해서 막힘없이 술술 내뱉는 면접을 통해 원하는 직장에 하이패스로 입사하길 기원하며 늘 외로움으로 시달리고 계시는 싱글분들에겐 꿈에 그리던 애인이 통장으로 괴로워하던 분들께는 돈벼락이 내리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Hmm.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시작되어 현재까지 우리들에게 괴로움을 주는 이 시국, 이 녀석, 이 친구, 이 아이, 이런 어쨌든 이 상황이 하루빨리 종식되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과연 어떤 천문현상이 일어날까요? 저 미드나잇과 함께 남들보다 더 빠르게 이천이십일 년 천문현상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영상은 한국천문연구원에서 발행한 이천이십일 년 천문력을 기반으로 제작하였고 이천이십일 년에 일어나는 다양한 천문현상 중 굵직굵직한 현상만을 추려 제작하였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출발합니다. 일월 삼일 일요일 자정이 가까워질 무렵부터 북동쪽 하늘 인근의 용자리와 목동자리 사이에 있는 곳에서 유성우가 쏟아질 예정입니다. 지금은 사라진 별자리지만 옛날에는 그 부분에 사분의 자리라고 불리는 별자리가 있었습니다. 별자리는 사라졌지만 예전부터 부르던 관습 때문에 별자리의 명칭이 남아 현재까지 불려지고 있는 삼 대 유성우 중에 하나인 사분의 자리 유성우가 일월 삼일 일요일에 극대기를 맞습니다. 삼 일 전후로 평소보다 좀 더 많은 유성을 볼 수 있으나 극대 시간은 일월 삼일 일요일 자정 근처이고 시간당 백십 개나 되는 많은 유성을 보실 수 있으니 이천이십일 년 신년맞이 소원기도 대잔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수도권과 멀리 떨어진 어두운 시골에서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소원을 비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월과 삼월에는 커다란 천문현상이 없어 과감히 패스하고 이제는 따뜻한 봄이 도래하는 사월입니다.
Hmm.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은 거문고자리 유성우가 극대기를 맞이하는 날입니다. 밤 열 시 반을 기점으로 북동쪽 하늘에 떠있는 거문고자리 인근에서 유성우가 내릴 예정입니다. 사분의 자리 유성우만큼의 많은 양은 아니지만 평소보다 좀 더 많은 유성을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중에 가장 커다란 보름달을 보실 수 있는 날입니다. 본래 달과 지구 사이의 평균 거리가 삼십팔만 사천사백 킬로미터 정도라고 하는데 이날만큼은 그보다 훨씬 더 가까운 삼십오만 칠천칠백칠십구 킬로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평소보다 더 큰 보름달을 보실 수 있으므로 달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월 이십칠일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월입니다. 오월에도 유성우 예보가 들어와 있는데요. 바로 오월 육일 목요일입니다. 물병자리의 에타별 근처에 유성우가 보이기 시작하는 방사점이 있어 물병자리 에타 유성우라고 불리는 오월의 유성우는 극대 시간이 정오 무렵으로 잡혀있지만 유성우 극대기 날짜 무렵부터는 평소보다 더 많은 별똥별을 볼 수 있으니 너무 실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에는 이천이십일 년 천문현상 중 가장 화려하고 가장 스펙터클한 이벤트가 잡혀있는데요. 바로 개기월식입니다. 오후 여섯 시 사십사 분부터 부분월식이 시작되지만 이날 달이 오후 일곱 시 반 이후부터 뜨기 때문에 우리가 달을 볼 때는 이미 부분월식이 시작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달이 지구 그림자에 완전히 들어가게 되는 시간이 밤 여덟 시 구 분이고 이후 여덟 시 십팔 분에 개기월식의 최대치를 찍게 되고 여덟 시 이십칠 분까지 개기월식이 이루어집니다. 이후 밤 열 시 오십일 분에 월식의 전 과정이 마무리된다고 합니다. 부분월식은 종종 있어도 개기월식은 흔히 일어나는 이벤트가 아니니 이날만큼은 사랑하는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경이로운 우주쇼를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름이 시작하는 유월을 지나 더위가 절정을 향해 달려가는 칠월, 그 중에서 칠월 이십팔일 수요일에는 지난 오월과 마찬가지로 물병자리, 이번에는 남쪽 델타별 쪽에서 유성우가 발생합니다. 물병자리 남쪽 델타 유성우가 바로 그것인데요. 시간당 보이는 별똥별의 수는 적지만 그래도 나름 유성우의 위상은 보여줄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무더운 팔월입니다. 팔월 십삼일 금요일 새벽 네 시 삼 대 유성우 중에 하나인 페르세우스자리 유성우가 여러분께 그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북쪽 하늘에 있는 페르세우스자리 인근에서 시간당 백십 개나 되는 많은 별똥별이 떨어져 장관을 이뤄낼 페르세우스자리 유성우. 스위프트 터틀 혜성에 의해 우주 공간에 흩뿌려지는 먼지들이 지구 대기에 몸통 박치기를 하면서 생기는 현상인데요. 하필이면 팔월의 해는 일찍 떠서 오전 여섯 시가 되기 전에 하늘이 밝아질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새벽 네 시가 극대 시간인 페르세우스자리 유성우를 놓치는 건가? 아닙니다. 십삼 일 저녁부터 유성우의 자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어두운 곳에 도착해서 자리를 잡고 밤하늘에서 펼쳐지는 아름다운 우주 드라마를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한가위 보름달과 함께하는 구월을 지나 시월로 넘어가게 되면 시월 이십일일 목요일에 오리온자리 유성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페르세우스자리 유성우만큼의 화려함은 아니지만 소소하게 떨어지는 별똥별들이 여러분께 즐거움을 선사해줄 것입니다. 다음은 십일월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에는 두 가지의 천문 이벤트가 동시에 일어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연중 가장 작은 보름달을 보실 수 있고 이와 더불어 부분월식이 일어납니다. 부분월식의 시작은 오후 네 시 십팔 분이지만 우리나라의 달이 뜨는 시간은 그보다 좀 더 늦은 오후 다섯 시 십육 분이기 때문에 부분월식이 진행되는 달의 모습부터 관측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후 여섯 시 이 분에 부분월식의 최대치를 찍고 오후 일곱 시 사십칠 분까지 부분월식이 이어지다가 밤 아홉 시 오 분에 월식의 전 과정이 마무리가 된다고 합니다. 개기월식을 놓치신 분이라면 십일월 십구일에 일어나는 부분월식만큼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십이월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화요일에는 유성우 삼 대장 중 마지막 하나인 쌍둥이자리 유성우가 여러분께 날아올 예정입니다. 무려 시간당 백오십 개가 쏟아지는 쌍둥이자리 유성우는 애석하게도 극대 시간이 오후 네 시라고 합니다. 하지만 오후 네 시가 지난 당일 밤에도 상당수의 별똥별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니 아직 빌지 못한 소원이 있다면 그날 모조리 다 빌어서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끝나면 서운한지 마지막으로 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자정에 작은곰자리 유성우가 여러분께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장식해줄 예정입니다. 떨어지는 횟수는 빈약하지만 그래도 잔잔하고 소소하게나마 여러분의 연말을 기분 좋게 마무리해줄 예정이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렇게 다양한 천문현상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이천이십일 년의 모든 천문현상은 망원경이 없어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장비 걱정은 내려놓으시고 밤하늘이 선사하는 화려하고 재미있는 우주쇼를 여러분의 두 눈으로 즐겁게 감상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이 영상을 통해 천체관측에 흥미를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미드나잇이었습니다.